원인을 굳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보자면, 첫 번째는 안검하수로 인해서 자세 등의 영향으로 삼백안처럼 보이는 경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안녕하세요, 닥터 눈코익 정연익 원장입니다. 오늘은 삼백안 관련돼 갖고 좀 촬영이 준비되어 있다고 얘기 들었어요. 삼백안이라는 거는 정면에서 눈을 바라보았을 때 눈동자의 아래쪽에서도 흰자위가 보이는 눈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왼쪽, 오른쪽, 아래쪽 세 부위에서 흰자위가 보이게 되고, 느낌이 뭐랄까 이렇게 막 노려보는 느낌이 있죠. 이렇게 날카로운 그런 느낌을 내게 돼요. 사실 삼백안은 성형 관련돼 갖고는 그 이상적인 눈이라고 말하진 않아요. 원래 교과서적으로는 정면을 바라봤을 때 위쪽으로 검은 눈동자에 1mm 정도 살짝 가려지는 느낌이 이상적이라고 하고, 아래쪽으로는 아래 눈꺼풀과 눈동자의 경계가 살짝 만나는 것을 이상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원인을 굳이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보자면, 첫 번째는 안검하수로 인해서 자세 등의 영향으로 삼백안처럼 보이는 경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눈꼬리가 늘어져 있거나 안구가 돌출되어 있는 등 구조적인 원인으로 삼백안으로 보이는 경우예요. 우선 첫 번째의 경우, 일반적으로 삼백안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서 실제로는 삼백안이 아닌 분들도 꽤 많아요. 사실 삼백안인 경우 노려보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관상학적으로 안 좋다고들 이야기하는데 말 그대로입니다. 삼백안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노려보는 자세를 취하면 삼백안이 됩니다. 자, 보세요. 저도 그렇죠? 사실 졸린 눈, 안검하수가 있으신 분들이 이렇게 눈을 뜨기도 해요. 눈 뜨는 힘이 약한 경우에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턱을 치켜들고 시야를 확보하는 분들도 계시고, 눈 주위의 근육들을 활용해서 눈을 부릅뜨는 방식으로 치켜뜨는 듯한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매가 더욱 사나워 보이게 되죠. 괜히 노려보는 걸로 오해를 받기도 해요. 의학적으로는 얼굴의 수평축이 지면과 평행하게 놓여서 정면을 바라보는 자세를 취하고 얼굴을 평가하게 되는데, 옆에서 보았을 때 귓구멍과 안와뼈의 하방 경계가 지면의 수평으로 놓이게 되는 걸 이야기합니다. 다만 뼈는 외부에서 보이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귓바퀴 시작되는 지점하고 눈꼬리가 수평으로 놓이는 축으로 대신해서 평가하기도 하는데요. 안검하수 등으로 인해서 삼백안이 발생되는 경우에는 실제 정면에서 확인하게 되면 삼백안이 아닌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선천적으로 아래 눈꺼풀 판을 잡아주는 인대 구조가 약하고 늘어져 있거나 안구가 돌출되어 있어서 삼백안처럼 보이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는 눈꺼풀의 아래쪽 경계가 일반적인 경우보다 부드럽게 아래로 굴곡진 이런 곡선 라인을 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눈매가 사나워 보이기보다는 오히려 순하고 청순미 있어 보이는 느낌인 경우가 많아서 여성분들이 수술적으로 이런 라인을 만들려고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상적인 모양이라고 하기는 좀 어렵죠. 원래 눈꼬리는 안와뼈에 잘 고정이 돼 있어야 하고요. 눈 앞머리보다 약간 높게 위치하는 것이 정상적인 구조입니다. 눈꼬리 인대가 약한 경우에는 눈을 감는 기능이 저하돼서 안구 건조가 동반되어 있거나 눈을 뜨고 자는 등의 문제가 생기기도 하죠. 최근 큰 인기를 끄는 연예인들을 보면은 삼백안 이미지를 갖고 있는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 방탄소년단 뷔, 블랙핑크 제니, 마마무 화사씨, 지드래곤, 다양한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삼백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노려보는 듯한 느낌 때문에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아서 오히려 예전에는 성형으로 삼백안을 없애고 싶어하는 분들이 훨씬 많았어요. 하지만 최근에는 시크한 느낌, 카리스마 있는 이미지, 뭐랄까 센 언니 같은 그런 컨셉이 있잖아요. 그런 연예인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삼백안 이미지를 나쁘게만 생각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오히려 삼백안을 매력적인 눈으로 받아들이기도 하죠. 뭔가 색다른 매력, 좀 섹시한 느낌? 퇴폐적이고 좀 강렬한 느낌? 뭐 그런 느낌. 일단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그 첫 번째 유형에 해당되는 연예인분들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대표적인 경우가 지드래곤 같은 분이에요. 이렇게 사진을 보면은 눈동자 아래로 흰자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쵸? 근데 가만히 보면은 고개를 이렇게 치켜드는 듯한 이런 노려보는 자세, 굉장히 카리스마 있어 보이죠? 굉장히 강한 이미지를 풍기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정면을 본 사진 확인을 해보면은 아래쪽 흰자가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아요. 인대도 단단히 결합되어 있는 느낌이고, 오히려 눈꼬리는 살짝 좀 올라간 느낌이 있죠. 거의 눈 하방부가 눈꺼풀 경계랑 맞닿아 있는 것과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다음 분은 제니님, 블랙핑크 제니님 같은 경우도 사진을 봤을 때 눈 밑에 흰자가 보이고 이런 부드러운 굴곡을 갖고 있어요. 이렇게 노려보는 자세를 취하는 경우 대개 이 수평축이 이렇게 아래로 숙여지기 때문에 대개 눈꼬리가 많이 올라간 느낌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눈동자가 위로 이동하면서 아래쪽에 삼백안의 느낌을 내게 되죠. 제니 씨도 정면 사진을 보면은 수평축이 얼추 일치하는 느낌인데 검은 자가 밑에 눈꺼풀이랑 거의 맞닿아 있어요. 이 경우는 엄밀히 말하면 삼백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리고 그 마마무 화사님이죠. 보면은 밑에 흰자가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렇죠? 근데 마찬가지로 눈꼬리가 많이 올라가 보이고 고개를 이렇게 숙인 노려보는 듯한 느낌을 풍기고 있어요. 굉장히 강렬한 카리스마 있는 느낌이죠. 정면 사진을 보면은 마찬가지로 눈동자 아래로 눈꺼풀이랑 이렇게 충분히 맞닿아 있고 굉장히 순한 이미지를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렇게 1번 유형 같은 경우는 실제로 눈꺼풀이 아래로 처져 있는 이런 삼백안이라기보다는 자세로 인한 경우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우리가 가성안검하수라고 하죠. 눈동자를 눈꺼풀 이렇게 덮고 있거나 눈 뜨는 힘이 약한 안검하수를 동반하고 있는 분들이 이렇게 노려보는 자세를 취하는 경우가 있어서 일종의 이런 기능적인 문제가 없는 안검하수를 동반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구분한 케이스들을 한번 보실게요. 일단 대표적으로 유명한 연예인이죠. BTS의 그 V씨. 보면은 눈꺼풀 아랫라인을 보면은 부드러운 이런 굴곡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가 굉장히 순해 보이는 뭔가 왕자님 같은 이미지죠. 얼굴 축을 봐도 지면과 거의 수평을 이루는 각도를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눈 밑에 이런 흰자가 살짝 보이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빅톤 수빈님 보면은 마찬가지로 얼굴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데 눈 아래쪽 경계를 보면은 이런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고 있고 검은 동자가 아래 눈꺼풀과 맞닿아 있지 않고 흰자를 노출하고 있죠. 그래서 이미지가 이제 눈 아래쪽만 봤을 때는 약간 순한 느낌이 들어요. 하지만 이 수빈이 같은 경우는 약간 날카로운 느낌도 있죠. 왜냐면은 이 일종의 가성 안검하수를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눈꺼풀이 눈 상단을 많이 가리고 있어서 이런 경우는 또 약간 날카로운 느낌을 낸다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있지의 유나님 보면은 마찬가지로 고개를 살짝 돌리고 있기는 한데 얼굴 수평면은 지면과 거의 평행한 각도를 이루고 있는 상태고요. 눈 밑에를 보면은 이 시작부터 굉장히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그렇죠? 눈꼬리도 거의 눈 앞꼬리와 평행을 이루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데도 아래쪽으로 흰자가 좀 노출이 되죠. 그래서 전체적인 이미지를 봤을 때 굉장히 청순한 이런 느낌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물론이죠. 저런 느낌 만들 수 있어요. 두 가지 유형 중에서 첫 번째의 경우에는 굳이 뭐 수술로 만들 필요 없어요. 그냥 자세를 바꾸면 돼요. 카리스마 있는 느낌으로 눈을 좀 졸리게 뜨고 이렇게 노려보시면 돼요. 두 번째의 경우에는 대개 뒤트임과 밑트임으로 만들게 되죠. 예전에는 뒤트임 단독으로 수술을 하기도 했는데 바깥쪽에 붙잡고 있는 인대를 일부 절제해서 좀 느슨하게 만들어주기도 했어요. 눈꼬리가 떨어지면서 약간 처진 이런 삼백안 느낌을 내지만 사실 기능적으로 좋은 건 아니에요. 일종의 부작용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최근에는 그렇게 수술하진 않습니다. 뒤트임 과정에서 눈꼬리 인대의 결합 부분의 위치를 살짝 낮추어 주면서 밑트임으로 눈 아래의 굴곡을 이렇게 부드럽게 아래로 내려주는 식으로 수술을 해서 예쁜 라인을 만들어 드리게 됩니다. 참고로 일반적으로는 삼백안이 되지 않는 쪽을 추천드리기 때문에 밑트임 시에도 중앙부를 내려서 흰자가 노출되게 만들기보다는 가급적이면은 뒤쪽 위주로 내려서 부드럽게 올라가는 아름다운 라인을 만들면서 삼백안이 되지 않도록 중점을 두고 수술해 드리는 편이긴 합니다.
자, 어떻게 삼백안에 대해서 많은 지식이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상 닥터눈코익 정연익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